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가 완벽한 모습을 향해 전진하며 기분 좋게 주간을 시작했다. 기아는 육 일 광주 홈구장에서 케이티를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다. 이로써 일 위 자리를 지킨 기아는 유월 십사일 수원 케이티전 이후 케이티의 사 연승을 기록하며 강세를 과시했다. 시즌 맞대결에서도 팔 승 오 패로 우위를 차지했다. 더불어 오랜만에 홈팬들에게 승리의 기쁨을 선사했다. 칠월 이십오일 엔씨전 이후 이어진 광주 사연패에서 탈출에 성공했다. 기아는 경기 전 전력 강화 요소들이 많았다. 새로운 외국인 투수 에릭 라우어를 영입했다. 라우어는 제임스 네일과 함께 원투펀치를 구성한다. 여기에 마무리 정해영도 일 군에 복귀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초반에는 육 대 칠 회 등 부담이 적은 상황에서 기용해 점검할 것이다. 이후 괜찮다고 판단되면 마무리로 활용하겠다고 밝혔다. 여러 호재가 겹친 가운데 기아는 이날 오랜만에 투수전으로 승리했다. 선발 김도현이 호투를 선보였다. 오 이닝 동안 육 안타 이 볼넷 삼 삼진 무실점으로 최근 부진에서 벗어났다. 김도현은 지난 엔씨전과 두산전에서 각각 일 점 일 이닝 육 실점, 이 점 일 이닝 육 실점으로 부진했다. 그러나 이날은 선발 투수의 임무를 충실히 수행했다. 육 회에는 정해영이 복귀전을 치렀다. 첫 타자 황재균과 육 구 승부 끝에 안타를 허용했으나 이어 배정대를 삼진으로 잡았다. 심우준을 유격수 땅볼로 유도해 이 루 주자 황재균까지 아웃시키며 두 개의 아웃을 잡았다. 이닝 마지막 아웃까지 한 개 남은 시점에 투수 코치가 마운드에 올랐다. 첫 등판에서 무리하지 않도록 하려는 의도로 보인다. 정해영은 곽도규에게 자리를 내주고 교체됐다. 최고 구속 백사십육 킬로미터 직구를 아홉 개, 슬라이더 여섯 개로 점검했다. 총 십오 구를 던졌다. 곽도규가 로하스를 뜬공으로 잡아 이닝을 마무리했다. 이어 장현식이 일 점 이 이닝, 이준영이 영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았고 전상현이 구 회를 완벽히 막아내며 승리를 지켰다. 타선은 단 두 점만으로도 승리를 이끌어냈다. 일 회 이 사 후 김도영의 볼넷에 이어 최형우의 삼 루타로 첫 득점을 올렸다. 칠 회엔 김선빈의 안타와 상대 투수 실책으로 무사 일, 이 루 찬스를 얻었고 폭투로 주자가 이, 삼 루까지 진출한 상황에서 브리토의 땅볼로 추가점을 얻었다.
최연소 삼십 홈런 마이너스 삼십 도루까지 홈런 한 개를 남긴 김도영은 세 차례 볼넷으로 선구안 야구를 선보였다. 경기 후 이범호 감독은 김도현이 두 번의 만루 위기 등 어려운 상황에서도 오 회까지 무실점으로 선발 임무를 완수했다며 이번 경기를 통해 자신의 구위를 믿고 앞으로도 자신감 있게 던지길 바란다고 격려의 말을 전했다. 그는 정해영이 육 주 만에 일 군 복귀해 건강한 모습을 보인 것도 오늘의 큰 성과라며 곽도규, 장현식, 이준영, 전상현 등 불펜진도 제 역할을 다해 무실점으로 상대를 봉쇄했다. 한준수의 리드도 칭찬할 만하다고 평가했다. 이어 공격은 많은 기회를 얻진 못했지만 일 회 말 이사 후 최형우의 결승타로 초반부터 리드하며 경기를 주도했고 칠 회 말 소크라테스의 적시 타점으로 귀중한 승리를 거뒀다며 타자들의 기여도 언급했다. 이날 일만 사천사백오십칠 명의 관중이 경기장을 찾았다. 그는 무더위 속에서도 최선을 다한 선수들과 열정적으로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드린다. 내일도 좋은 경기로 보답하겠다고 다짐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번 경기 승리는 팬들에게 많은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여러 전력 보강과 선수들의 회복으로 인해 팀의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는 모습입니다. 새로운 외국인 투수 에릭 라우어의 합류는 팀의 마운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며 그와 제임스 네일이 만드는 원투펀치는 팀의 핵심 전략이 될 것입니다. 정해영의 복귀 역시 팀의 큰 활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도현 선발 투수의 호투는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최근 부진을 씻어내고 팀의 기대에 부응하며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런 성과는 그가 앞으로 더욱 자신감 있게 투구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팀의 계투진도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며 무실점 경기를 만들었습니다. 장현식, 이준영, 전상현의 활약은 팀의 뒷문을 확실히 잠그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공격에서는 최형우와 소크라테스브리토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최형우의 삼 루타는 초반 경기 흐름을 가져오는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소크라테스의 추가 타점은 팀의 귀중한 승리를 안겼습니다. 김도영의 안정적인 출루 능력도 팀의 득점 기회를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날 경기의 관중수는 만 사천사백오십칠 명으로 많은 팬들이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를 직접 관람하며 팀을 응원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의 말처럼 팬들의 열띤 응원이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앞으로도 이러한 기세를 이어가며 좋은 경기를 펼치기를 기대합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팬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선수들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음은 팬들로부터 받은 답변 중 일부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최고예요. 이번 시즌도 끝까지 파이팅! 오늘 경기 정말 대단했어요. 김도현 선수와 정해영 선수 모두 멋졌습니다. 기아의 승리로 하루를 시작하니 기분이 좋네요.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길 바랍니다. 김도영 선수의 볼넷 세계 정말 대단합니다. 눈야구의 진수를 보여주네요. 최형우 선수의 삼 루타로 분위기 반전. 역시 믿고 보는 타자입니다. 정해영 선수 복권 축하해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할게요. 오늘 경기에서 투수진이 정말 빛났어요. 무실점 경기가 계속되길. 공격력은 조금 아쉽지만 수비와 투수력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계투진의 활약 덕분에 승리할 수 있었네요. 팀워크가 돋보였어요. 앞으로도 홈 경기에서 더 많은 승리를 기대합니다. 올해는 우승을 목표로 다 같이 달려봅시다. 기아 타이거즈 팬들의 응원이 선수들에게 힘이 되길 바라요. 끝까지 파이팅! 직접 경기장에서 보니 정말 짜릿했어요. 현장의 열기를 잊을 수가 없네요. 이긴 날은 역시 더 기분 좋죠. 기아 타이거즈 응원하는 게 자랑스러워요. 이번 시즌은 왠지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런 댓글들은 팬들의 다양한 감정을 잘 나타내며 팀에 대한 지지와 기대감을 표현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뉴스레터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피드백이 있으면 아래 댓글 섹션에서 공유해주세요. 채널 좋아요와 구독으로 새롭고 흥미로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